이천십구 년 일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다음은 땡망 성도님의 글입니다. 오늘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천국에 데려가 주셨습니다. 무기를 써서 예수님이신지 확인하고 천국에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에 가자마자 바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믿는 사람의 기본은 나에게 순종하는 것이다. 자신을 버리고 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기본이다. 내가 어떤 길로 인도하든, 자신이 원하는 길로 인도하든, 원하지 않는 길로 인도하든 순종하는 것이 기본이다. 땡원은 내가 시작했지만 영적인 일이라고 할 수 없다. 땡원이 훈련의 장소로 쓰이긴 하지만 땡원에 헌신하는 것이 나에게 헌신하는 것이라고 볼 수 없다. 땡원이기 때문에 세상 일이다. 그리고 땡원이 잘 되고 규모가 커지는 것이 내 뜻이 아닐 수도 있다. 잘 되고 규모가 커질수록 더 세상적이게 된다. 땡원은 잘 안 되고 망해도 된다. 내가 시킨 일이라도 그것이 나에게 집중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면 영적인 것이 아니다. 내가 물질을 풀어주지 않는 것은 너희가 땡원으로 먹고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너희는 나로 먹고 사는 것이다. 땡원은 하나의 예시이고 무슨 일을 하든지 마찬가지이다. 물질 위주이고 걱정에 잡히고 바빠서 나와의 시간을 가지지 못하면 안 된다. 영적인 것에 집중하여 시간을 투자해야 하고 너무 바쁘게 일에 매달려서 살면 안 된다. 일에 매여 살면 일이 잘 될 때만 감사하고 잘 되지 않으면 감사하지 않게 된다. 물질은 썩어 없어질 것이다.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사치하며 사는 것이 내 뜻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고 성경 구절을 떠올려 주셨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 그리고 예수님께서 헌금이 줄었지만 감동을 받는 사람은 더하여도 된다. 물질적인 것으로만 헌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로도 헌신할 수 있다. 그리고 어떤 일에 결과가 좋아도 과정이 추악하면 나를 위해서 했다고 할 수 없다. 예수님께서 잠이 들지 말고 깨어 있으라. 잠든 사람들이 많다. 육신적인 것에만 치우치고 먹고 사는 생활에만 집중하면 나와는 멀어진다. 영적인 것에 관심을 두고 나와 더 깊은 관계를 맺으려고 해라. 초원교회는 영적으로 세서 조금만 틈을 보이면 마귀가 들어온다. 너희는 마귀에게 조금의 틈도 허용하지 마라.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에 빠져서 그것만 걱정하고 기도하지 말고 물질적인 것만 기도하지 말고 너희는 영적인 기도를 하여라. 육신적으로 잘 되고 그것만 구하면 결국은 멸망이다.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에서 육신적인 것 원하다가 죽임당했다. 나에게 집중하고 나의 의와 나라를 구할 때 영적으로 살 수 있다. 매일 나에게 간섭받는 것이 없고 기도하는 것이 없다면 영적으로 깨어 사는 것이 아니다. 물질은 썩어 없어질 것이다. 그리고 영적인 사람은 세상 것을 원하지 않는다. 영적인 것으로 족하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은 없어도 감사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시고 성경 구절을 떠올려 주셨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